선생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사람은 기운이 있다 없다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그 내 몸의 기운은 날 뒤에 받쳐주는 대신의 기운이라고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자다가 갑자기 몸에 힘이 빠질 때도 있고 때로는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기운이 빠진 느낌을 받는데 이런 것들이 그 대신과의 관계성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기운 빠지는 것을 막으려면 어떻게 바르게 처신해야 되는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그에 따른 답을 드릴게요. 기운은 신이라고 했습니다. 내 육신, 아무리 운동을 잘하고 튼튼한 이라 할지언정 함께하는 대신의 기운이 빠지면 허약해지고 병이 들기 시작해요. 그리고 아무리 바짝 마른 말라깽이라 할지라도 기운과 대신이 함께하면 이는 허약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강골이 되어가는 것이죠. 우리 도반 같은 경우는 왜 그런 기운이 있다가 한꺼번에 기운이 빠지는가? 그게 인간관계 할 때 잘 해 나가야 하는 것이고, 그대는 인간관계를 통해 스스로의 부족한 면을 찾아 나가야 하는 운용의 주체인데 그걸 몰랐어요. 때가 되니까. 또 공부해야 할 시기를 잊어먹으니까 몸에 힘도 빠지고 눈도 아프게 만들고 안 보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에요. 기운은 내가 내 하는 일을 바르게 해 나가면 신이 난다면 기운은 살아나는 것이고 내 하는 일도 잘 되는 것인데, 내가 나의 일, 나의 소명, 소임을 잊어먹으면 기운이 나지 않아 힘이 빠져. 힘은 육심의 힘이고 요 육신의 힘을 뒤받쳐 주는 게 기운, 신의 힘이야. 육신도 신이 들어와서 아픈 경우가 있고 또 자기 불찰로 인해 육신이 병이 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둘 다 오래 두면 병의 씨가 찾아와 나는 그 병에 고착된다는 얘기죠. 병을 고치는 의사도 마찬가지예요. 약도의 기운이 있어 의사로서 진찰을 하면 그냥 만져만 줘도 낫는 경우가 있고, 아무렇게 푹 찔러서 주사 한 번만 줘도 나는 게 있고, 진짜 아파갖고 백약의 무효인 이들, 나를 믿는다면 아무것도 없는 그 물 한 잔 먹으면 괜찮을 것입니다 라고 주면 그 물을 먹고도 낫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기운이고 그게 신이고 그게 신날 때 일어나는 일이고 그게 내 일을 찾았을 때 나는 상승 가도를 달리는 것이에요. 우리 도반님처럼 누구 만나면 신 빠지고 얘기할 때 기운 빠지고 뭐 했을 때 기력이 빠진다는 것은 내가 내 소임을 잃고 살아갈 때 받는 표적인 것이죠. 아무리 잘 먹어도 나는 그 이상에 벗어나질 못해. 아무리 내가 요양원에서 나의 건강을 내시었고 건강을 되찾았다고 하지만 내 소임을 잊어먹으면 또 다른 표적이 나타나. 교통사고로 인해 내가 부러지던가, 얼로 인해 어느 쪽이 아프던가. 다시 말해 왼쪽 다리를 고쳐주면 오른쪽 팔이 아프고, 또 심장을 놨으면 신장이 약해지는, 그래서 내 몸이 종합병동이 되어가는 이들도 많고 종합병동으로 살아가는 이들도 많아요. 이들은 자기 소임을 잊어먹고 살아가기 때문에 주어진 일련의 상황이라 자기 소임이 무엇인지 이를 찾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찾았다면 그에 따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너무 많아요. 근데 나만은 아니겠지, 나는 아니겠지라는 자가당착에 빠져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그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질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